저희가 지금 전세로 살다 보니까는 벽을 뚫어야 되는.
무시 구멍을 뚫지 않고도 벽걸이 TV를 설치할 수 있다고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벽에 TV를 고정한다는 말입니까? 저렴한 거치대는 설치 직후엔 튼튼해도 후에는 TV 무게를 견디지 못하는데 과연 이 거치대는 안전하게 TV를 걸 수 있을까요? 하던 순간 TV 대신 건장한 성인 남성이 매달린다?
뭐 하시는 거예요? 매달려 본 겁니다. 매달려도 안 떨어져요? 절대 안 떨어져요.
다시 봐도 신기한 모습. 건장한 남성 두 명이 매달려도 떨어지지 않는 걸 보니까 TV는 더 튼튼하게 매달려 있겠어요? 기존 아날로그 설치 방식을 벗어난 무타공 방식은 최근 SNS에서도 화제인데요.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으니 전셋집 인테리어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방치돼 있던 TV와 안녕하고 깔끔하게 벽걸이 TV로 탈바꿈한 모습 어떤가요?
아니, 벽에 뭘 하고 계신 거죠?
집집마다 이 벽면 뭐 재질이 다 틀리기 때문에 그걸 스캔을 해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집마다 가벽의 위치나 자세가 다르기 때문에 꼼꼼한 체크가 필수라는 사실. 이어 콘센트 단자함을 빼내는데요.
좋다는 말밖에는 표현할 길이 없어요. 조명이 역시 약간 여자의 마음을 울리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고요.
뭐 여러 구멍을 내서 시공하는 방법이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뭐 물론 뭐 강도는 똑같은데요. 나중에 혹시 시공이 잘못됐을 때는 균열이 갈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여기 설치되는 TV가 좀 생각보다 좀 큰 것 같은데 이게 좀 버틸까요?
네. 네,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버티는지 보여주신다고요?
네네. 네. 한번 매달려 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달리신다고요?
네네.
네, 여기 직접 매달리신다고요? 그리고는 설치된 브라켓에 달려들어 매달리는 꾼! 어머나 어머나, 이렇게 흔들어도 버틴다고요? 벽에 구멍을 뚫지 않고도 튼튼하고 안정적으로 설치할 수 있는 데다 심미적 완성도를 생각해 주변 선 하나 튀어나온 것 없이 깔끔하게 정리까지? 그렇게 벽걸이 TV 설치 끝! 이뿐만이 아닙니다. TV 본체를 설치한 후에는 상하 좌우 20도씩 조절도 되고요. 거기에 친절한 설명과 사후 서비스까지 정말 만족할 만하겠죠? 높은 시공성과 기능성 그리고 서비스까지 이곳을 이용한 수많은 고객에게서 좋은 평가를 얻고 있는 이유가 다 있었네요.
네, 저희 회사는 15년 동안 벽과 TV만을 바라보며 늘 한결같은 모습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2016년에 이제 고객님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선없는 벽걸이 TV라는 말을 만들었고, 지금은 무타공, 노을 벽걸이 TV로 한 차원 높게 고객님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안 하는 거를 많이 연구하고요. 그리고 고객님이 필요한 거를 많이 생각해가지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정직한 설치로
안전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